아, 보자. 들어오시자마자 놀라시겠다, 야. 자, 다시 앉아봅시다.
앉아봅시다.
자, 카메라가 됐어요. 자, 인사해볼까? 삐뚤 안 돼. 인사만 30초 걸리네. 자, 인사하자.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하트별 여러분, 오늘은
오늘은 안부인사를 드리기 위해 이렇게 실시간을 켰습니다.
네, 하트별 여러분, 더운데 다들 잘 계시고 있으신가요? 코로나나 이제 폭염 때문에 다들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것 같아요. 저희도 나름 잘 지내고 있습니다. 단지 이제 한 가지 소식을 전해드리자면, 저희는 엄마랑 같이 이제 친정엄마랑 같이 지냈었는데, 이제 오늘이 8월 8일 일요일인데 8월 3일 화요일 날 하늘나라로 소풍을 가셨어요. 그래서 9년 동안 거의 이제 나영이부터 선영이를 거의 이제 키워주셨기 때문에 좀 아이들과 각별했는데, 유튜브도 사실은 이제 엄마랑 같이 이렇게 또 많이 도와주셔서 원활하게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었고 해서 좋은 소식만 알려드리면 참 좋겠지만, 이렇게 슬픔도 같이 나누는 저한테는 특별한 이제 채널이다 보니까 이렇게 실시간을 통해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이제 당분간은 제가 편집이 조금은 어려울 것 같아요.
안 해줄 건데. 엄마, 그렇게 하지 마.
이제 선영이 지금 카메라 돌아오고 있어요. 지금 누가 한 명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희 조금은 저희 아이들 성장일기를 앞으로도 계속 써갈 거지만 아주 조금은 이제 천천히 이제 진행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오늘은 나영이가 할머니한테 이제 들려드리고 싶었던 피아노 곡을 이제 들려드리면서 마치려고 합니다.
네?
네, 앞으로도 저희 나영이, 선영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리고 하트별님들도 항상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나영아 피아노 치자.
빨리 가!
나영아, 곡명이 뭔가요?
빨리 빨리!
쌤과 치히로의 행복무녀 OST 언제나 몇 번이라도입니다.
틀리잖아! 틀리니까.
틀려도 있어.
내가 답을 줘.
잡으면 안 돼요.
맞다, 내가 맛있는
한 번 더 인사해 볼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안녕.
안녕. 탐구생활을 하세요.